느헤미야 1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기슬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 내가 왕의 술 관원이 되었느니라. 아멘. 오늘은 불탄 성문들을 향한 느헤미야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부터 느헤미야서를 묵상하는데요. 하나님께서 파괴된 성전 재건을 위해서는 총독 스룹바벨 그리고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와 같은 그런 인물들을 사용하셨다면 이제 하나님은 파괴된 성벽 재건을 위해서 그리고 성벽 재건 중단된 사역을 다시 이어가는 일에 있어서 느헤미야를 사용하시는 걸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요, 느헤미야의 때를 아닥사스다 왕 제20년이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닥사스다 통치 20년은 BC 445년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이 해는 예루살렘 성벽 재건 공사가 중단된 지 13년째 되는 해입니다. 그 당시 페르시아 제국은 여전히 세계의 패권을 유지하고 있는 그런 어마어마한 제국이었죠. 하지만 페르시아는 이미 이때로부터 35년 전에 아주 중요한 전투에서 패배를 했는데요. 바로 살라미스 해전입니다. 그리스 도시국가들과 이렇게 전쟁에서 패배한 것입니다. 역사학자들은 그때를 기점으로 페르시아가 이제 내리막길로 향하게 되고 그리스가 세계 패권 국가로 준비하는 그런 어떤 발돋움하는 계기가 되었다라고 평가들을 합니다. 실제로 오늘 본문에 해당하는 아닥사스다 20년 그때 시점에서 그리스는 파르테논 신전을 건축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그리스의 문화와 철학, 예술은 절정에 치달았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민주주의도 그리스에서 이 시기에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반면 페르시아는 이 살라미스 해전에서 패배한 이후에 그리스를 비롯해서 이 서방 쪽으로 진출하고자 하는 그런 시도를 접고요. 내부 정치에 더 집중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팔레스타인, 우리 성경에 나오는 그 지역을 비롯해서 페르시아 주변 지역을 비교적 관대하게 다루는 배경이 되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국제정세 속에서 느헤미야가 왕의 총애를 입고 또 허락을 받아서 성벽 재건 공사를 이어가게 되었겠구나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느헤미야는 당시 자신이 처한 상황과 예루살렘에서 일어나는 그 성벽 재건 사건을 결코 이러한 국제 정세 흐름으로 인하여 일어난 일로 보지 않습니다. 그보다 단 한 가지 원인과 결과로서 해석하고 있는데요. 바로 자신의 금식기도와 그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느헤미야는 페르시아 왕의 겨울 궁전인 수산궁에서 예루살렘 성의 근황을 듣게 되었습니다. 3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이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앉아서 울고 또 수일 동안 슬퍼하면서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느헤미야 기도의 몇 가지 특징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째로 그의 기도는 금식하는 기도였습니다. 느헤미야가 왜 금식했습니까? 너무 슬펐기 때문이었습니다. 무엇 때문에 슬퍼했습니까? 자신의 공동체가 겪고 있는 큰 환난 때문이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습니다. 대적들의 방해 공작으로 인해서 그동안 열심히 쌓아 올리던 성벽이 채 완성되기도 전에 다시 무너지고 불타버렸습니다. 느헤미야는 너무나 속상했습니다. 그런데 그 느헤미야의 속상함은 공동체를 깊이 사랑하는 그 마음에서부터 비롯된 것이었죠. 우리에게도 그러한 공동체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교회를 너무나도 사랑하기에 교회의 무너진 부분들을 볼 때 가슴 아파하며 또 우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까? 우리에게 그런 마음이 회복되어야 하겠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사역하실 때에 우리를 향해서 불쌍하게 보시는 그 긍휼하신 마음에서부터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우리도 교회를 위해 기도할 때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과 그렇기 때문에 교회의 문제들을 볼 때마다 정말 안타까워하는 그 마음에서부터 시작되어야 하겠습니다. 그 마음 없이 우리가 어떻게 진정성 있는, 어떻게 간절한 기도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다른 기도를 드리기에 앞서서 교회를 사랑하는 그 진정성 있는 마음, 교회를 너무나도 사랑하기 때문에 교회의 문제들을 볼 때마다 정말 애타하면서 안타까워하는 마음을 갖게 해달라고 구합시다. 둘째로요, 하나님의 성품에 기대는 기도였다라는 것입니다. 5절을 함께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느헤미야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잘 알았습니다. 하나님은 하늘의 하나님이시죠. 땅에 사는 우리와 차원이 다른 그런 전능하신 분이시고요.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은 긍휼을 베푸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약속하신 바를 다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여기서 기도의 핵심 중 하나를 보게 됩니다. 바로 우리는 기도할 때 기도의 대상에 대한 인식과 고백을 분명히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주 간혹 대표 기도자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이라는 호칭 없이 그냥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는 경우를 보게 되는데요. 그것은 옳지 않습니다. 우리는 누군가 대화할 때 그 상대방의 이름을 부르면서 시작합니다. <clears throat> 마찬가지로 우리가 기도할 <clears throat> 때에도 하나님을 불러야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야 되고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나의 하나님 아버지, 신실하신 하나님, 은혜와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의 성품에 기대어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셋째로 공동체의 죄를 나의 죄로 여기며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6절과 7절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clears throat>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보십시오. 느헤미야는 이스라엘 위해서 주야로 기도하면서 하는 말이 나와 내 아버지 집이 범죄했다라고 그렇게 기도합니다. 공동체의 죄악에 대해서 저들이 저지른 죄에 대해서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한 것이 아니라 제가 저지른 죄악을, 저와 우리 아버지가 지은 그 죄악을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자기 자신을 이스라엘 공동체와 결코 이원화해서 여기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한국교회를 비판하면서 정작 나 자신은 그 한국교회 일원임을 망각하곤 합니다. 그러나 그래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언제나 교회의 죄악을, 어떠한 문제를 말할 때 그것이 곧 나의 죄악임을, 그것이 곧 우리 자신의 문제임을 고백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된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각 사람은 그분의 몸을 이루는 지체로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고 그리스도 안에서 결국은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서 회개 기도하니 하나님께서 어찌 그 기도에 주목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는 그런 기도를 회복해야 합니다. 넷째로 말씀을 붙드는 기도였습니다. 8절 9절입니다. 시작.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느헤미야는 신명기 30장과 또 26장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을 언급하면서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기억하시고 또 우리를 회복시켜 달라고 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0절에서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입니다 라고 합니다. 마치 이렇게 기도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이들은 하나님께서 과거에 애굽에서부터 구원해 내신 당신의 백성들입니다. 당신의 백성들을 이렇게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당신의 백성들을 향해서 약속하신 바를 신실하게 이행해 주십시오. 저희가 하나님께로 돌이키겠습니다. 하나님 약속하신 대로 이제는 우리에게 회복을 허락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느헤미야의 기도에 힘이 있었던 이유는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기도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말씀보다 주로 우리 자신의 뜻이나 계획이나 고민이나 혹은 우리의 감정을 따라 기도하곤 하지요. 그러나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붙들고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말씀을 중심으로 하는 기도를 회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요, 현실 도피가 아니라 현실을 준비하는 기도였다라는 겁니다. 11절 하반절 보십시오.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여기서 이 사람은 아닥사스다 1세를 의미합니다. 느헤미야는 아닥사스다 왕 앞에서 은혜를 입고 또 고위 관직을 얻고자 했습니다. 또 고위 관직이 되어서 또 그 왕에게 허락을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호의를 받기를 그렇게 구했습니다. 그의 목표는 분명했죠. 아닥사스다 앞에 나아가 성벽 재건 사업을 허락을 받고요, 그것을 이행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느헤미야는 아주 구체적으로 기도했습니다. 기도를 통해 현실에 마주한 그 문제를 회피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매우 현실적으로 문제를 직면하고 그것을 준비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 여러분 어떤 기도 응답을 받는지 보십시오. 11절 마지막 부분입니다. 그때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습니다. 공동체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우리의 기도가 시작되고 공동체의 죄악을 곧 나의 죄악으로 여기며 회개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기억하며 그분의 성품과 그분의 말씀을 붙들고 그것이 우리의 기도의 중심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현실에서 도피하는 기도가 아니라 현실을 용기 있게 마주하며 그것을 믿음으로 돌파해 나가는 힘을 얻는 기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느헤미야의 기도를 통해 우리의 기도가 어떠해야 하는지 돌아보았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교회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마음을 주셔서 교회를 위해 기도할 때마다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시고, 특별히 한국교회의 죄악에 대해서는 곧 나의 죄악으로 여기며 애통하며 기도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선하신 성품 의지하며 기도할 때마다 하늘문을 여시고 속히 응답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현실에 마주한 문제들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